예, 비상경제 안정을 위한 고위당정협의회 결과를 브리핑하겠습니다. 당정은 트럼프 신행정부 출범이 열흘 남짓 임박한 상황에서 정부의 대응 상황을 점검하고 당 차원의 지원 방안을 심도 있게 논의하였습니다. 현재 아이알에이 전기차 구매 세액공제 폐지가 검토되고 있고 이유에 대해 미국산 에너지 수입을 확대하지 않을 경우 관세 부과를 표명하는 등 트럼프 신행정부의 보호무역주의가 강화될 가능성이 있는 만큼 당정은 트럼프 취임 백 일 내 트럼프 상해, 상호관세법 제정이 추진되는 등의 상황에 대비해서 우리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합심하여 총력 대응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정부는 권한대행 중심으로 대외경제 현안 간담회를 매주 가동하고 보편관세, 아이알에이 등 이슈별 대응 전략을 마련하고 한미 조선협력 패키지 협력 의제도 발굴 중이며 권한대행을 포함 각급 대미 소통 체계를 구축하여 전방위적인 아웃리치를 전개해 나갈 계획입니다. 특히 금주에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방미를 통해 미국 측 정부 및 의회 주요 인사를 면담하고 한미 산업협력 증진 필요성과 우리의 대미 투자 기여도를 적극 설파할 예정이며 국제금융협력대사, 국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국제금융협력대사, 국제투자협력대사를 임명하는 등 대외 신인도 제고 활동도 적극 전개하기로 하였습니다. 아울러 정부는 트럼프 신행정부의 보호무역 조치가 전 세계적인 보호무역 확산을 촉발하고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을 격화시킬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서 무역위원회를 전면적으로 확대 개편하고 십조 원 규모의 공급망 기금을 가동하면서 대중국 공급망 취약 품목에 선제 대응하며 아랍에미리트, 과테말라 등 유망 신흥국과의 통상협력 가속화, 탄자니아, 칠레 등과의 핵심 광물협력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등의 노력도 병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아울러 국민의힘은 제사십칠 대 미국 대통령 취임을 계기로 한미협력관계 공고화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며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차원의 방미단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나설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음은 최근 금융시장 동향 및 대책 관련입니다. 어, 먼저 주식시장은 국내의 정치적 요인, 미 연준, 에프오엠씨 등의 영향으로 변동성이 확대되었으나 최근에는 코스피 기준으로 볼 때 이천사백 선이 강한 심리적 지지선으로 작용하면서 비상계엄 이전 수준 이천오백 대 수준으로 회복되고 있습니다. 업종별로는 반도체가 반등에 성공하고 조선, 방산 등 중공업종의, 중공업종이 상승 국면에 있습니다.
채권 시장 역시 회사채 스프레드가 다소 확대되었으나 연초 기관자금 집행이 개시되면 안정화될 전망입니다. 외환시장의 경우 전 세계적인 달러 강세이긴 하나 연말부터는 원달러 환율 상승폭은 제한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되고 주요 기업 사 분기 잠정 실적 발표, 트럼프 신행정부 출범 등 주요 이벤트가 집중되는 일, 이월에 시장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시장 불안 심리가 가중되지 않도록 관리할 예정이며 에프 포 등 회의처를 가동하면서 채권 단기자금 시장 안정 등의 노력을 기울일 예정입니다. 국회 차원에서는 반도체 특별법, 밸류업 세제 지원, 자본시장법 개정 등 입법의 신속 추진 필요성을 공감하였으며 정부는 한국경제설명회 등을 통해 신용평가사, 외국 정부, 외국계 금융회사, 국내 투자자 등의 우리 경제 펀더멘털과 정부의 대응 노력을 적극 설명하기로 하였습니다. 권영세 비대위원장의 모두 말씀과 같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칠일을 설 연휴 임시공휴일로 지정하는, 지정하는 걸로 정부 측에 건의하였습니다. 당정은 설 연휴 기간 내수 경기 진작과 관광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칠일을 임시공휴일로 지정하는 것으로 협의하였습니다. 과거 현대경제연구원은 임시공휴일 지정의 경제적 파급 영향 보고서를 통해서 경제 전체의 생산 유발액 사조 이천억, 부가가치 유발액 일조 육천삼백억 등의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분석한 바가 있습니다. 정부 여당은 내수 경기 진작과 관광 활성화 등의 긍정적 효과가 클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국민께 휴식의 기회를 확대 제공하면서 삶의 질 개선에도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또한 부차적으로 명절 연휴 기간 확대로 인한 교통량 분산 효과 등, 분산 효과 등의 다양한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월 이십칠일 임시공휴일 지정으로 좀 더 따뜻하고 여유로운 을사년 설 연휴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임시공휴일 지정의 혜택으로부터 소외되는 국민이 없도록 세심히 살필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상입니다.